안녕하세요. 금일은 미국의 해운산업 관련 보호 정책의 일부 후퇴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는 미국 내 조선산업을 지원하고 중국의 해양 영향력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산 이외의 엘엔지 운반선과 자동차 운반선에 대한 관세 정책을 개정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일에 발표된 업데이트된 제안은 미국에서 건조된 선박을 사용하지 않는 엘엔지 수출업체에 대한 벌금을 없애고 외국산 자동차 운반선의 항만 수수료를 인하하는 내용입니다. 미군에 운용되는 선박과 해양 안보 프로그램 엠에스피에 속한 선박은 이제 면제됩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회사로는 노르웨이의 왈레니우스 위레름선 그룹의 일부인 어메리컨 로론, 로로프 캐리어 그룹이 있습니다. 유에스티알은 이전에 미국산 수출품을 운반하는 선박과 소형 선박에 대해 중국 관련 선박에 대한 관세를 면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엘엔지 수출업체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미국에서 건조된 선박을 통해 선적량의 일 퍼센트를 운송하고 이천사십칠 년까지 십오 퍼센트로 증가하도록 요구하는 유에스티알의 사월 발표에 대한 업계의 반발에 따른 것입니다. 시월 십사 일부터 시행되는 차량 운반선 요금은 로로로 알려진 미국이 아닌 선박의 차량 용량 씨이유 당 백오십 달러가 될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로로는 거의 오천 대의 차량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개정된 자동차 운송업체 수수료는 유에스티알은 수수료를 순 톤당 십사 달러로 낮췄습니다. 자동차 운반선 산업은 또한 미국 국적 선박과 미국 선원들이 승선하여 운영하는 선박을 포함하여 미국에서 건조되지 않은 선박에서 예상치 못한 항구 요금에 직면했습니다. 미국 석유협회 어메리컨 퍼놀리엄 인스티튜트 롭 제닝스는 이번 개정으로 미국의 전 세계 엘엔지 경쟁력을 뒷받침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관계자는 칠월 칠 일까지 개정에 대한 피드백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조선 및 해운 분석 회사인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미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엘엔지 프로젝트를 위해 이백삼십사 척의 엘엔지 운반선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같은 시장 상황에 이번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의 미국에서 건조된 선박을 사용하지 않는 엘엔지 수출업체에 대한 벌금을 없애는 조치는 한국 조선소의 긍정적인 시그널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모든 수혜를 한국 조선소만 거두지는 못할 것이며 미국산 엘엔지 운송업체들은 중국산 선박보다는 한국산 선박을 선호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동차 운반선의 경우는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것은 경쟁력 없으며 대부분이 중국에서 건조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동차 운반선에 대한 미국의 관세 철회가 한국 조선소에 영향을 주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시장 상황이 급변하고 있는 상황에 선박 투자를 고려하는 선주사들은 투자를 미룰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고 시장이 안정이 되면 선박 발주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